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2026년 1월 밸런스 패치 이후에 세피로트 가지고 한번 리키모펠케 5단계 가볼 겁니다. 제가 이전에 최고 기록이 몇 분이었지? 23분이었나? 그럴걸? 그럼 이걸로 해야겠네. 자, 여기에서 강태원까지 먹고 출발할까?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세피가 이번 패치로 에네르기파가 좀 더 세졌고 대지파열 사출기가 좀 세졌어요. 이게 얼만큼의 차이가 있을까? 근데 아쉽게도 생존이라든지 직업의 그 스타일 관련해서 개선된 게 없더라. 근데 얘가 안 그래도 센 놈인데 여기에서 딜을 더 상향했어. 그래가지고 지금 세피가 진짜 많이 세긴 할 듯? 명중이 820인데 미스가 많이 뜬다고요? 절대 미스값 때문일걸? 근데 이거 대지팔 사출기 좀 느리게 나간다는데 느리게 나가도 딜로스가 꽤나 나네. 확실히 잡는 속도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어차피 딜찍누로 이렇게 해버리니까 일단 내 기준에서는 그나마 생존 괜찮지? 아, 이거 원래부터 그랬어요. 딜찍누로 하면 생존 그나마 괜찮은 거. 내가 죽기 전에 죽이면 되잖아. 근데 지금 세피는 이런 식으로 빨리 잡는 거 아니면 다 먹긴 할 거야. 어쩔 수가 있나? 참고로 세피는 거미 잡는 거 지옥이야.
가자. 왜 패치전이랑 속도가 비슷하지? 왜 비슷하냐? 생각보다 상향의 폭이 적나? 아, 이럴 거면 그냥 딜 상향 없이 스타일 개선이나 해주지. 근데 혹시 몰라. 계속 해봐야지. 아, 이게 생각보다 대지파열 딜 로스 때문에 좀 상향한 거에 비해서 아쉬운 건가? 근데 뭐 데미지 관련된 거는 비슷해도 큰 상관없긴 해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원래부터 세피는 셌어가지고. 그놈의 스타일과 생존이 문제지. 근데 이도로면 한 가지 확실해진 게 있다. 아직도 세피는 극무공이래. 대지파열 딜이 별로는 아닌데 대지파열 하나만 보고 극무공을 버리기엔 좀 아쉽다.
여기까지 5분대. 아, 근데 진짜 하면 할수록 아쉽네. 딜러프가 있을지언정 스타일과 생존 상향 좀 해주지. 아니 이게 나는 지금 괜찮아. 왜냐면 나는 계속 아까부터 봤잖아. 어떻게든 딜로 해결해버리는 거 스펙이 되니까. 근데 이제 다른 세피분들 어떻게 하냐? 이거 세피 안 그래도 하는 사람 개적은데 다들 탈출하고 있는 거, 탈출할 것 같긴 한데 이거 괜찮냐? 세피 레이니아 다음에 누구 할 거냐고요? 몰라요. 이따 봐야 돼. 근데 딜은 징하게 세네 진짜. 라테일 세피 유저 2명 아니냐고요? 더 있거든? 더 있는데 대다수가 떠날 것 같아. 안 그래도 없는 세피. 딜은 괜찮은데 딜로스가 꽤나 나거든. 딜찍누로 못하면 말이죠. 가능하면 로마도 보고 싶다고? 오늘 안에 안 할걸. 득표수가 높지 않아서. 내려오시고.
아, 그래서 왜 대체 세피가 생존이 떨어지고 스타일이 조졌다는 거예요? 라고 하신다면 얘 잘 봐봐. 후진기가 하나도 없어요. 앞으로 계속 쳐갑니다. 아무리 천룡각을 제자리에 쓰려 해도 앞으로 가는 게 기본 베이스예요. 그리고 제대로 딜을 내려면요, 생존기가 없어요. 천룡각 위주로 계속 써야 되는데 천룡각에 생존기가 없거든. 그렇다고 사이클 중간에 immune을 섞고 싶으면 그 쌍장타 써야 되는데 쌍장타 자체가 약해가지고 좀 덜 쓰는 게 좋아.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어. 쌍장타 없이는 연계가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쓰고 있고, 위로 캐릭터가 위로 가가지고 뭘 하고 싶어도 뭐가 안 되고, 이게 가장 중요한 거긴 하거든? 가장 중요한 이유, 이동 스킬에 단 하나의 생존도 없어요. Immune shield, 댐감 다 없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동 챙기면서 이것저것 할 수 있다면 그나마 문제가 없거든요? 이동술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요, 계속 캐릭터 앞으로 가는 플레이 해야 되고, immune기는 살짝 이거 딱 이렇게 immune 거는 거밖에 없는데 이걸로 어떻게든 커버해야 되고, 쉴드기를 쓰자니 쉴드 관련해가지고는 쉽게 뚫려버리고, 너무 근접했으니까. 너무 근접하는 쉴드는 원래 쉽게 뚫립니다. 다른 직업도 다. 그래서 그래. 그렇다고 천룡각 비중을 줄이자니 비중을 줄이는 순간 딜도 꼬라박혀. 아, 참고로 세피의 지금 딜량은요 최상입니다. 이 최상의 딜이 꼬라박혀버려. 여러분 거고. 그니까 악매 같은 직업들이 오히려 얘보다 이동기에 생존이 더 많아. 세피 최전성기요? 놀라운 거 알려줄까요? 지금인데요? 세피의 최전성기는 지금인데요. 세피가 지금만큼 센 적이 없어요. 사실 세피가 생존이 그렇게 좋았던 적도 손에 꼽을 정도로 적어가지고 더 그런 것도 있을 듯? 여기 칼룸 없으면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해야 돼. 강한 자만이 할 수 있네요. 강한 자도 딜로스 나는데요.
이게 온전한 딜 성능을 내기가 완전 불가능해요. 근데도 그렇게 던져 속도가 빠른 거야. 세피가 딜 하나는 개세다니까. 딜 빼고 장점이 아예 없다고요? 거의 그렇죠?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점이 뭔 줄 알아? 소덴보단 생존 좋아. 그나마 다행인 점이야. 생존 꼴등은 아니야. 아무리 스타일이 조지고 생존이 떨어져도 소덴보단 나아요. 여기까지 13분대. 속도가 빠르긴 되게 빨라. 나중에 제가 초월무기 낀 부캐를 올리게 될 거예요. 그때 얘랑 비교해봐. 얘가 진짜 빠르다는 거 알 수 있어. 딜은 진짜 세다니까. 벽에서 백 어택 넣으려면 보스가 벽 반대 봐야 되냐고요? 맞아요. 벽 반대 봐야 돼요. 소덴 벨페 패칭 속상하네요. 인식이 너무 좋아서 그래. 라테일이 벨페할 때 인식 많이 보잖아. 소덴은 그 망할 놈의 인식 때문이지 맨날. 증탑순이요? 아, 증탑순이랑은 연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세피는 왜 대체 생존 왜 넘어갔는데? 세피는 왜 넘어갔는데? 생존 관련해서, 스타일 관련해서. 그리고 랭킹이 아무도 없는 닥체는 왜 그거밖에 안 했는데? 그렇지 않아? 항상 인식 때문이지. 소덴은 인식. 증탑보단 인식.
다 묶고 한 17분 걸리겠네? 뭐야, 패치 전이랑 똑같잖아! 어? 인식의 원인이 증탑이라고요? 그러면 흑영옥 인식 왜 주는데요? 흑영옥은 증탑 순위 많이 못 갔잖아. 증탑이 영향이 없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영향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러면 10월달 패치 때 파프는 왜 패싱했어? 또 이게 의문이잖아. 의문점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 수밖에 없어. 그치? 그나저나 성물 하나 잘못 써가지고 어떻게든 16분 때 나오네? 대신 성물 지금 3개야. 아무튼 보스! 내가 봤을 땐 얘 세피 딜 상향 찔끔이다. 아니 이렇게 딜 상향 찔끔할 거면 생존이나 스타일을 건들지. 겁나 억울하네. 올랐으니 한잔하십시오. 체감이 별로 안 돼요. 한잔하기엔 체감이 별로 안 돼. 아니 내가 걱정하는 건 그거야. 나는 괜찮거든? 나는 괜찮은데 아니 세피 유입 완전 절단시켜버린 거잖아. 세피 유입이 완전하게 절단돼버렸어. 아마 세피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지금 세피 생존이랑 스타일 꼬라지가 왜 문제가 됐는지. 진짜 <laughs> 씁쓸하구만.
아! 엘리어? 로얄 팔아먹어, 로얄. 로얄 팔아먹는 게 최고야. 자, 벌써 49줄. 딜은 세! 마트 쓰고 돼지파열 써도 왜 천룡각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착각이겠죠? 결국엔 돼지파열이 아무리 날고기여도 천룡각 미만 잡이려나? 걔들은 뭐래도 유입이 안 되는 애들 아니냐고요? 아니야, 세피는 이야기가 좀 달라요. 나보고 세피 하시려는 분들이 좀 항상 계시거든. 근데 그런 분들이 보이잖아? 내가 맨날 말려. 하지 말라면서. 내 말 씹고 세피하는 분들이 좀 있거든? 다 후회하고 다른 직업하고 있다. 세피가 좋으면 나보고 세피하는 거 관련해서 뭐라 하겠냐. 안 말리지. 그렇지 않아? 아! 실수했다.
엿됐다! 클탐이 똑같다! 패치전이랑! 아마 차이가 있긴 할 텐데 1분 차이도 안 날 정도인 것 같아. 잠복 속도나 보스 속도나 패치전이나 후나 똑같아. 다른 게 없어. 아니 뭐 이럴 거면 생존이랑 스타일 바꾸지 그랬냐. 이걸 몇 번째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럴 거면 실수했다. 잘가. 그래도 조금 빨라진 건 맞네. 이전에는 22분이 아예 안 나오는 수준이었거든? 23분대에서? 근데 그래도 지금은 22분 59초 나왔네요. 그래도 조금 세진 건 맞다.